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짬보뉴스의 보험덕후 보타쿠입니다. 오늘은 머리속 시한폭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안경알이 없는 걸 썼는데 이게 빛 반사돼가지고 안경에 자꾸 비치는 게 거슬려서 안경알이 없는 안경을 쓰고 지금 바로 앞에 있는 모니터를 보고 있는데 눈이 좀 많이 나빠진 것 같아서 <laughs> 우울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돋보기를 아직 쓰고 있진 않아서 다행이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뇌동맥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뇌동맥류 어떤 질환이라고? 연한 조직, 혹, 예, 풍선, 꽈리, 연한 조직의 혈관이 부풀어 오른 증상이다. 이게 터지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우리가 관리를 잘해야 되고 혹시나 전조 증상이 있을 때는 병원을 잘 빨리 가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과 중복된 내용은 빼고 다른 내용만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인구의 3, 5% 정도가 관찰이 되고요. 그 자리에서 30%가 사망한다. 어떻게 되면? 예, 터지면 그 정도로 위험한 질환이다. 그리고 이 뇌 동맥류는 일반적인 사람은 하나만 갖고 있는데 다발성으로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이든이다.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 당선되기 전에 또 한번 터져가지고 결찰술을 받았었거든요. 뭐 이런 내용을 보면 정말 두 개를 갖고 있다, 세 개를 갖고 있다, 그럼 정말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2015년, 19년 사이에 두 배나 늘어났고 60대부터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고 여성이 남성보다 많다. 그 이유는 첫째, 환자가 계속 늘어나는 이유는요, 당연히 빨리 옵니다. 빨리 오면 당연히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환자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 원인이 스트레스라든가 고혈압, 뭐 국민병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과음, 동맥경화, 이러한 질환들이 지속적으로 빨리 오다 보니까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환자 수가 늘어나는 건 당연할 수밖에 없고요. 여성이 많이 여성 환자가 많은 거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예, 호르몬 문제, 이 에스트로겐이 부족해서 그러는 거고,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예, 당연히 폐경이죠. 여성분들의 컨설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폐경이 이 부분일 것 같고요. 폐경을 통해서 다양한 질환이 유발이 되죠. 저희 어머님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암에 걸리셨었는데 다행히 지금 건강하시지만 굉장히 주요한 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폐경을 통해서 발현되는 다양한 질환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한다라면 컨설팅을 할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뇌동맥류가 아시다시피 이제 사람마다 부위 그리고 크기, 또 거기에 미치고 있는 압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근데 이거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1% 정도가 1년 내 파열이 된다라고 합니다. 뭐 증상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엄청난 두통, 뭐 반신마비라든가 말을 잘 못한다든가 되레 못 알아듣는다라든가 경련 이런 거 있을 수 있고, 의심 증상은 뭐 여러 번 얘기해도 지나침이 없죠. 내가 약을 먹어도 두통이 안 가신다. 그럼 한번 의심해 보시고 의사를 찾아가 보셔라. 그리고 눈꺼풀이 자꾸 처지고 복시 현상, 두 개로 보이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다. 그러면 빨리 찾아가라 의사를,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재발이 될 경우가 정말 위험하죠. 다시 터지면 70%가 정말 사망에 이른다. 정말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보면 환자가 됐을 때 이 이후의 처치가 정말 정말 중요한 질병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고요. 유일한 치료법은 수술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경부결찰술이랑 코일색전술 얘기하고 있는데, 자, 경부결찰술과 코일색전술의 가장 큰 차이는 뭐 다 아실 겁니다. 뇌를 일부 여느냐 안 여느냐죠. 코일색전술 같은 경우가 지금 많이 뒤에 진행되고 있고, 그만큼 기술이 발전되고 경험이 많아지고 데이터가 쌓이면서 이 코일색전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는데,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뇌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가 와서 레지던트한테 이제 그 털을 깎으라 그랬는데 머리털을 싹 밀어버려 가지고 엄청 곤란한 경우가 있었죠. 이 환자는 코일색전술을 실행하기 위해서 사타구니 털을 밀어야 되는데 머리를 확 밀어버려 가지고 엄청난 뭐 재밌지만 굉장히 곤란한 그런 상황이 그 드라마에서 나타났었는데, 이게 이제 사타구니 쪽에 있는 동맥, 이 동맥을 통해서 코일을 넣어서 백금으로 이걸 막는 그러한 치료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발전이 많이 되고 경험이 많아서 요즘 이거를 많이 시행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효과가 떨어지거나 할 경우는 당연히 머리를 열어서 수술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거 시행할 때 정말 결찰술이냐 색전술이냐 또는 내가 수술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걸 결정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결정하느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관이 얼마만큼 어느 부위에 펴져 있는지 펼쳐져 있는지, 그리고 압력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정말 제대로 관찰해야지 알맞은 처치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수술 안 해도 되는 것을 굳이 수술할 필요가 없는 거고, 정말 빨리 수술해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해야 되는데 이건 정말 전문가를 찾아서 자문을 좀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예방에 대해서는 뭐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이런 부분들, 운동, 혈압 관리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거기에 이제 흡연이라든가 음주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뇌동맥류에 대해서 오늘 또 말씀드렸는데 이제 제가 뭐 잠깐 말씀드리면 이런 거 뭐 공부해봤자 도움이 되냐, 우리가 굳이 이렇게 공부할 필요가 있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생각도 물론 이게 도움이 아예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겠죠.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료를 보고 글로 정리하고 저는 말로 떠듭니다. 이 말로 떠드는 거를 정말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자주 해보다 보면 굉장히 이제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면 그만큼 내가 컨설팅 능력이 좋아지는 겁니다. 내가 어떤 정보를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를 읽고 글로 쓰는 데서 굉장히 높은 그 집중력이 필요하고요. 이 집중력이 결국은 컨설팅 포인트를 찾는 거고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내가 달라집니다. 이거는 정말 꼭 한번 해보시라고 늘 말씀드리지만은 녹음을 한번 해보십시오. 녹음을 해보면 내 실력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충분히 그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말로 떠드는 게 정말 중요하고 우리는 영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듣고 아는 지식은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말로 전달할 수 있는 지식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고 이때 누구보다 심플하게 또 요약 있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보면 컨설팅에서 영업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구현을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읽고 쓰고 말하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 정말 정말 좋은 컨설턴트가 될 수 있고 남들과 차별성을 가질 수 있는 컨설턴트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